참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생 SCV와 생마린으로 한번 컴퓨터와 서즈를 까볼 건데요. 한 손으로 들고 하니까 겁나 힘드네. SCV난 농데스. 한 손으로 하기 힘들다. 실패할까요? 성공할까요? 이것은 <laughs> 근데 엄청난 압도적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. SCV한테. 마린은 가망 없어. SCV는 가망이 있어. SCV 그냥 치트키 써놓은 거고 컴퓨터하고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으로 이거 그렇게 안 하면 절대 못 이기기 때문에 한번 해보고 있는데요. 개사기적으로 엄청난 압도적 힘으로 밀어붙이고 있네요. 야, 진짜 이걸 밀어붙이네. 탱크를 깨네. 어디 갔지? 방일업된 마린들이 싸우고 있습니다. 탱크부터 점사하자. 또 뭉쳤네요. 또 마린을 마구 뽑아주도록 하죠. 원래 기지였던 곳, 현재 이주한 곳, 원래 command center, 이곳으로 이주시켰다. 잘했죠? 야, 스타크래프트를 이렇게 찍으니까 또 색다르다. 찍은 적이 없거든요. 공방 1업, 아, 끝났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네, 어쨌든 이기지 못하고 지지도 않고 끝났네요. 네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.